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떠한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난했던 유월에 이십이, 어, 칠월에는 피이피피 속도 조절에 나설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칠월 회의에서 피이피피 매입 규모의 이전 수준으로 되돌리고 구월 회의에서 테이퍼링 시기에 대한 논의를 할 확률이 매우 유력해 보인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시장의 관심은 유월 에프오엠씨 스탠스 변화에 시작될지 여부가 달려져 있는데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투표권에 행사하는 댈러스 연은 총재가 스타트를 먼저 끊었습니다. 야, 우리 테이퍼링 먼저 해봐야 되지 않겠니? 라고 이야기를 했고, 거기에 불씨를 조금 더 꺼냈던, 어, 아무래도 옐런 재무장관이 그 역할을 약간의 이제 악당 역할을 자체에서도 이야기를 꺼내기도 했죠. 그래서, 어, 이번 유동성 폐해에 따른 기술적 조정 차원에서 아무래도 이게, 어, 어떤 형태로 이루어질지 초미의 관심의 대상인데, 이게 시, 어, 실질적으로 직설적인 성명서나 또는 기자회견을 통해 가지고 테이퍼링에 따른 논의가, 아, 되게 매파적으로 나올 수 있는 확률은 매우 낮다라고 볼 수 있지만, 어, 이건 확률적인 측면이기 때문에 유월의 에프오엠씨에 대한 내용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좀 다뤄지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돈을, 어, 많이 풀었고 그거에 따른 여러 가지에 대한, 어, 재정정책 부분도 상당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인데, 이제 실업수당 건은 구월 육일자가 마무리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해당에 있는 이때까지 재정정책에 따른 어떻게 어떻게 통화 부분을 잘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볼 수 있는 내용이었고, 여기서 재미난 거는 자, 피이피피 매입 규모가 현저하게 늘리기로 결정할 것인가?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게 어, 요렇게 하락하는 거 아닌가? 좀 축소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뒤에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요 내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테이퍼링으로 유동성 총량이 줄어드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늘어났다. Tightening 유동성 총량을 줄이는 행위이다. 아래 그림을 보았으면 좋겠다. 테이퍼링의 시장에 발작을 해도 유동성 총량은 유지가 되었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즉 테이퍼링 시작하고 나서 언급하고 나서 시작했는데 실제 유동성 공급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이게 왜 그런 부분으로 보일 수가 있냐면, 여기서도 어, 재미난 게 고용 때문에 못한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고용과 경기 성장률 추이가 상당히 걱정이 많이 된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어, 이제 전 세계는 조만간에 고령화 시대로 이제 접어들게 되고 저성장 구조적으로 조만간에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만큼의 자산시장 또한 상당히 위축이 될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리고 여기에 따른 뭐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뭐 자동화로 인해서 여러 가지 실업자가 또 많이 나올 것이고요. 그만큼 자동화로 인해서 생각보다 그만큼 과 낭비적인 부분이 좀 줄어드는 역할로 인해서 상당히 무역 교역량이나 이런 측면이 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즉 말 그대로 합리적인 재고량만 채우게 될 것이고 그렇게 과재고량을 굳이 채우지 않을 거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 에이아이가 그만큼 빠르게 발달이 되면 그 빅데이터 양을 통계를 내서 해당에 있는 그런 오차 범위에 대한 편차 비가 상, 생각보다 더 잘 관리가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보았을 때는 당연히 음, 소비 부분에 대해서 좀 어, 비관적일 수밖에 없죠. 낙관적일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 상당히 지금 고민이 되는 게 한마디로 일본과 유럽을 한번 우리가 과거에도 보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돈을 아무리 쏟아 부어도 성장성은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겉으로는 이제 옐런 재무장관이 이야기하는 건 야, 우리 테이퍼링 이제 좀 해야 되지 않겠어? 눈치를 좀 주는 거죠. 어, 실제로 지금 해야 되는 타이밍은 아니지만, 근데 보니까 너무 과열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것에 있어서 약간의 좀 무언가에 대한 액션을 취해야 하는데 그 액션을 취하기에는 또 다른 해석으로 인해서 위축을 줄 수가 있으니 이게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어, 그런 약간의 립 서비스를, 그러니까 악당에 대한 그런 역할을 옐런이 좀 해주고, 실제 파월은 어, 시, 어, 어떻게 보면 지금에 있는 유동성 부분을 그렇게 옥죄려고 하진 않죠. 예정대로 계속 집행을 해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마 그게 올해까지는 계속 유지가 될 것이고요. 내년까지로도 상황을 좀 보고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자꾸 일시적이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렇게도 보시는 게 맞아요. 아, 여기에서 보고 배운 게 많죠. 연준도. 돈을 많이 뿌렸을 때도 생각보다 많이 이, 이게 약간의 부작용도 있지만 이게 한번 성장성이 꺾이면 회복이 안 되니까 이게 좀 고민스럽다는 겁니다.
이번 팬데믹으로 인해서 해석하기가 매우 어려웠던 두 가지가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죠. 그건 지금의 원자재 부분이 진짜로 인기가 좋아서 원자재가 올라가지 않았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에 있는 측면은 세금에 대한 전가로 인해서 인플레가 일시적으로 올라왔다라는 거. 어, 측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진짜로 경기가 좋아서 인플레가 일시적으로 좋아진 건 아니죠. 오히려 이상한 시점으로 조금, 조금 회복한 건데 그게 약간의 다른 다른 부분에 대한 문제점이 좀 발생을 하다 보니까 그냥 착시적인 현상으로 좀 더 높게 나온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풀어서 보느냐에 따라서 사람마다 좀 각기 다 다른 관점이 있을 텐데 저는 이렇게 좀 풀어보았습니다. 즉 그렇기 때문에 어, 올해에 대한 립서비스 부분에 대해서 테이퍼링은 상당히 힘들 것인데 그 이야기가 조금 조금씩 계속 뿌리면서 최대한 어, 다른 카드를 안 쓰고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립서비스를 하반기에도 좀 많이 쓸 것 같다. 그것으로 인해서 투자 시장이 상당히 많이 흔들릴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하나 더 보게 되면 테이퍼링 언급되고 나서는 미국 주식 한 삼 개월 정도 쉬었습니다. 그리고 신흥국 중심은 제가 이야기를 했죠. 오 개월 이상 쉬었습니다. 그냥 육 개월로 잡고요. 여기가 대략 한 사 개월 정도 쉬었어요. 유럽 정도가. 그러니까 어, 코인은 그것보다 두 배 이상 쉬어갈 확률이 매우 높겠죠. 멘탈이 약하니까. 그래서 테이퍼링 언급 시점 어, 직전부터는 좀 쉽진 않을 것 같다. 근데 언급은 아무래도 내년에 한번 할 것처럼 뉘앙스를 보이면서 연기를 조금씩 조금씩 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주변국들도 좀 추종해서 따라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을 경우에는 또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이야기를 좀 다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돈은 계속 유지대로 풀리고 있다. 그리고 그 풀리는 양 자체의 부분에 총량을 좀 줄이는 부분인데 이게 발작이 안 나오게끔 고용도 좀 챙기기 위해서 십 년물짜리에 대한 플랜 계획, 계획도 갖고 있죠. 에스오씨 부분에 대해서도 뭐 이렇게 저렇게 한번 좀 만져보려고 하는데도 그것도 좀 쉽지 않고 있는 실정이고, 이런 부분을 보게 되면, 그리고 또 미국의 총 최저임금 추이나 그 다음에 어, 기존에 있는 평균 임금 추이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던 부분 또한 어떻게 보면 투자적 관점으로 보았을 때는 썩 나쁜 건 아닙니다, 올해가. 그래서 하반기에 좀 어렵고 힘든 장이긴 맞지만 그래도 이 안에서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측면을 좀 이렇게 짜내서 좀 보게 되면 그나마 어, 어떻게 보면 너무 공포감스럽지 않게 올해 잘 이렇게 좀 욕심만 좀 잘 제어만 한다라고 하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으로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 삼 년 내 이십팔만 달러까지 갈 것 같다. 플랜 B에 대한 의견인데요. 어, 아무래도 이렇게 보는 이유는 S, 어, 에스티, 에스투 에프에 대한 차트 형태로 그려보았을 때 그렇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측 모델로 돌렸을 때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주장이고요. 그리고 십오억 달러 규모가 이더 옵션이 이십오 일 기준으로 만기가 도래를 하기 때문에 이것도 좀 상당히 유심하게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유월 마지막 주 때도 이렇게 좀 긴장감을 좀 가져볼 필요성이 있거니와, 앨런 머스크가 이제 보유량의 십 퍼센트 매도는 사실이고 가격 조작? 아, 나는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요 내용이 뭐 메인 주제는 아니고 최근에 이제 나왔던 내용은 뭐 요 내용이 되겠죠. 앨런 머스크가 비트코인 구매 결제 허용 등을 통해, 어, 이번에 또 좀 테슬라 결제 허용을 다시 해야 할 확률이 높다, 할 것이다. 뭐 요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앞으로 친환경적인 채굴 부분에 대해서 그런 형태가 보이게 되면 우리는 다시 허용할 생각을 갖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채굴자 청정 에너지 사용량이 합리적인 수준에 도달을 하면 라고 해서 약간의 또, 음, 비트가 또 약간 움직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coinbase 뉴욕에서 첫 사무실 오픈이 있었고요. 이게 팔백사십여 평이고 임대한 것으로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찰청 국수본 암호화폐 수사 전담 인력을 뽑는다라는 내용인데요. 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요새 뭐 탈세도 많고 뭐도 하고, 어, 정부는 돈이 없고 돈이 없으니 홍남기 <laughs> 씨 자체가 그 이런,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너희 이런 거 많이 잘 해오면 너 특진 시켜줄게. 아, 제가 지어낸 이야기 한, 한 거 아니에요. 절대로. 예, 저는 웬만한 기사는 다 읽어봅니다. 음, 보면은 이제 거기에서 특진 부분에 이제 또 대부분 또 한 가정을 일고, 일구고 있는 공무원분들이 꽤 많죠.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 압수 부분에 또 요리조리 좀 찾아서 어떻게 해서든 승진을 좀 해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좀 잘 보인다. 그리고 이더리움 개발자 런던 하드포크의 이아이피 확정을 할 것 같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이클에 대한 움직임을 다시 한번 봐야 되는 시점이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십이 총재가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법정 통화 인정, 이십이 정책에 영향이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어, 영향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리고 업비트 유의 해제 평가 기준 공개 불가하다 라고 해서 어, 유의 정복은 일주일간 소명 기회를 주지만 상장 폐지 전 단계이다. 그래서 이십오 종에 대해서 상당히 걱정을 해야 되는데 한때 잠시 어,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이십오 종에 있는 암호화폐들이 좀 빨간색이 좀 보이더라고요. 뭐 한때 뭐, 어, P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니셜 P, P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laughs> 어떻게 보면은 되게, 어, 뭐 팔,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현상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어, 그런 거를 보고 또 접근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왜 이게 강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금감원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이제 조만간에 특금법 부분에 대한 유예기간과 그리고 해당에 있는 거래소 정, 정리와 그리고 해당에 있는 코인에 대한 피해 부분이 다큐로 너무 많이 다뤄지다 보니까 금감원 입장에서 이제 입장이 난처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에 국민청원에서도 이십만 명에 대한 그 통과가 됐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눈치도 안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증권거래소 남아공 쪽에서 이티에프 출시 요청 반려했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 규제 프레임워크가 충분하게 갖춰지지 않은 상태라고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남아공에서 암호화폐 단계적 규제 프레임워크 도입해서 로드맵을 제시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씨비디씨에 대한 환상을 가진 친구들을 좀 보았으면 좋겠다. 씨비디씨가 뭐냐? 그냥 지폐가 디지털화 된 것 뿐이다 라고 해서 요렇게 되게 안 좋게, 어, 썼던 내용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내용을 또 보게 되면 되게 코인과 전혀 상관이 없다. 근데 이 cbdc 부분에 있어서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좀 아니지 않냐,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어, 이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게 되면 누가 가장 이득을 많이 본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요새 모든 부분에 있어서 재정정책 비용으로 많이 썼죠. 이번 팬데믹으로 인해서. 그래서 모든 국가가 부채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저기 검은 돈에 있는 부분을 수면 위로 띄워 올려놔야 되겠죠. 그거에 가장 적절성 있는 게 무엇일까요? cbdc. 근데 씨비디씨를 하게 되면 이제 <laughs> 약간의 논란은 있겠지만 국가가 힘, 뭐 국민이 뭔 힘이 있겠습니까? 국가 마음대로 하겠죠. 이런 저런 핑계거리만 만들면서 요리조리 피해가면서 어, 아마 통과를 시킬 겁니다. 어떻게? 투명하다라는 이야기로 인해서 상당히 이제 검은 돈을 막 끄집어 오, 오니까 이걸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이제 장난질을 하겠죠. 그러면서 해당에 있는 그 검은 돈이 지금에 있는 어떻게 보면 해당, 해당에 있는 어, 이때까지 많이 뿌려졌던 모든 국가에 있는 통화 자체에 있는 통화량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뿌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뭐 부동산이나 금이나 이런 쪽으로 돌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실명거래 쪽으로 다 바뀌었죠. 옛날에는 뭐 실명거래 하기 전에 만약에 그걸 옮겨놨으면 어차피 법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지만 지금은 거의 다 대부분 실명거래 쪽으로 거의 다, 다 됐잖아요. 웬만한 국가들은. 물론 안 된 국가들도 있지만, 그러니까 까다롭고 그리고 취급하기에도 좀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만 남았는데 그 많은 양을 소화해 줄 수 있는 쪽은 코인밖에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검은 돈 부분을 일정 어 세탁하기 위해서는 어 코인이 좀 필요하다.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바-, 부분이 야, 이거 검은 돈이니까 이거 없애야 돼, 이 그런 측면으로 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기존에 있던 화폐도 쓰, 쓰면 안 돼요. 네, 불투명한 돈이 얼마나 많습니까? 추적도 안 돼요. 어떻게 보면. 어, 코인은 아직 어, 해당에 있는 법안 부분에 있어서 아직은 좀 문제거리가 꽤 많이 있고, 그리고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좀 들어와서 그 돈 자체를 원활하게 쓰진 못하겠지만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엄청난 돈을 갖고 있고 해당에 있는 정치도 같이 하고 있는 입장이라고 본다라고 하면 이거 돈 처리하기가 상당히 힘들 거 아니겠습니까? 나중에 사회에서 알려지게 되면 자기에 있는 인생, 명예 다 날아가고 감방에서 살아야 되는데 내가 이 비트코인에 있는 이 등락폭, 이걸 개미적 관점으로 제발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개미와 이 큰 돈을 갖고 있는, 이 검은 돈의 큰 돈을 갖고 있는 사람하고 입장이 전혀 다르죠. 그래서 개미적 관점으로 보면 절대 답이, 답이 안 나옵니다. 이 큰 돈을 갖고 있는, 이 검은 돈을 갖고 있는 이 주인은 이 여기에서 이십 퍼센트가 날아가도 반토막이 돼도 의미 뭐 상관이 없습니다. 예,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어, 해당에 있는 지갑을 여러 수천 개로 쪼갠 다음에 다 뿌려놓고 그, 그거에 따라서 다 세탁을 다 해놓을 수 있을 만한 또 그런 동네들이 있잖아요. 버뮤다에서 이미 지갑이 완성이 됐고, 스위스에서도 지갑이 완성이 됐고, 그 시점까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런 쪽에다 다 돌려놓고 자기가 조금씩 조금씩 필요할 때마다 익명성 코인으로 넣은 다음에 어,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좀 확인하기 어렵게끔 여러 번 이체를 해서 쓰면 되니까요. 그리고 적은 돈은 굳이 또 추적도 하기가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형태로 쓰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리고 이제 법적으로 인정이 되고 그 이후부터는 그 전 거를 다 확인을 안 합니다. 예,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 이런 관점으로 좀 보실 필요성이 있어요. 근데 이 이야기는 진짜 여러 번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것, 또 이것을 어떻게 이제 또, 어, 누군가는 어, 그래, 네 말이 맞지. 아니야, 아니야. 네 말에 전적으로 동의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이러신 분들도 있겠죠. 그건 각자 한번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세상에 있었을 때 보게 되면 cbdc 자체가 해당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국민들한테는 결코 도움되는 건 일도 없다. 오히려 더 숨통을 쪼아졌으면 쪼아졌지 결코 좋은 거 일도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브레이브걸스 미니 앨범이 출시가 됐는데 업비트와 제휴를 맺어서 엔에프티 지급 이벤트를 한다라고 하니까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공지사항 보셨으면 좋겠고요. 선착순은 삼백사십팔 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페이코인 유월쯤, 어, 페이코인 앱을 통해 가능해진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번 보니까 페이코인 플랫폼에 비트코인을 조금 뭐 이렇게 넣어두면 뭐 알아서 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페이코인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요 내용 한번 갖고 와봐, 와봤는데요.
되게 재밌더라고요. 업비트의 내부 기준은 무엇일까? 이건 절대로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왜? 공개함과 동시에 금감원, 업비트에 있는 지금의 사업, 상자 모든 게 다 문제가 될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지주사인 카카오한테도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절대 공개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공개에 대한 기준을 압박을 많이 줘도 거의 절대적으로 공개를 안 할 겁니다. 그것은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마, 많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거는 오랫동안 이 coin 시장 발 담그면서 느낀 점입니다. 일단 내용을 보게 되면 마로와 페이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보게 되면 자, 마로 어, 두나무가 수량이 삼천만 개, 그리고 두나무 나스닥 상장 준비 마로 사십 퍼센트대 급등, 그리고 다날 업비트 운용사 두나무 지분 보유 중, 어, 보니까 두나무 주주로 십삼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다. 이거 적은 게 아니에요. 큰 겁니다. 그러니까 마로 페이코인 엄청나게, 어, 과거에 급등이 크게 크게 나왔던 이유가, 어, 그렇게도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에 있는 뭐 이런, 어, 소식들이 많이 나왔었고, 어, 그랬던 배경이 그렇게 보여지는데, 최근에 이제 보게 되면, 어, 이번에 의문점 두 가지가 있다. 왜 마로가 내부 기준 미달이 되었을까? 저런 연결적 관계로 보게 되면, 그리고, 어, 또 다른 코인들도 분명히 이런 부분이 있는데 왜 그렇게 됐을까? 잘 모르겠다. 정답은 모르겠다. 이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조심하세요. 예. 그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요. 네, 마지막으로 올해 안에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 경신할 수 있다 라고 해서 디센트 레이더 보고서에서 나왔던 내용입니다. 활성 주소수는 비트코인 활동 주소수의 특정 가격대 과대 또는 과대 판매되는지 여부를 측정할 때 사용이 되는데, 이번 삼월 폭락 직후 같은 위치에 있다. 보고서는 역사 속의 지표의 한 가지 결말로 귀결됐다며 활성 주소수에 비해 지나치게 많이 거래가 됐다. 몇 주 안에 비트코인 가격이 반등한다라는 의미로 설명이 되어가고 있는데, 보고서에 따르면 또 비트코인이 팔만 오천 달러까지 상승해 올해 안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다. 그것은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자, 보게 되면, 어, stock to flow 수요와 공급에 대한 법칙과 그리고 에스오피알 부분에 있었을 때 수익률을 나타내는 지표로 보았을 때는 아직까지는 괜찮게 보고 있는 실정이다 라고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정리를 해드린다라고 하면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약간의 테이퍼링에 대한 속도 부분에 대해서는 조절이 분명히 들어갈 겁니다. 과거에도 하고 싶다고 했는데 해당에 있는 일정 대비보다 좀 늦어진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기 성장, 그리고 둔화, 그리고 미국의 고령화 이런 부분까지 좀 고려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약간은 좀 예전 대비보다는 테이퍼링에 대한 속도는 좀, 어, 좀 조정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그게 팔월 달에 거의 나올 것이기 때문에 팔월 보고 우리는 좀 대응을 해보고 그때 하반기 부분의 사 개월 부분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그때 전략을 확실하게 잡아두고 우리 좀 가보자. 그리고 하나 더 보게 되면 거의 옐런이 그것에 따른 투자 시장 부분에 대해서 속도 조절을 립 서비스로 일단 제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런 립 서비스에 대한 악당적 역할을 옐런이 할 것 같다. 파월은 할 수가 없어요. 하게 되면 전체 시장의 영향이 많이 크다 보니까 옐런이 대신해서 하는 것 같다라는 저의 매우 주관적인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입장은 서로 서로 약간의 연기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드라마 하나 한 편 보는 것 같아요. 최근에 보게 되면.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이제 지 세븐을 또 보면서 또 느낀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게 되면 중국에 대한 압박을 좀 많이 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백신을 주면서 이제 그것에 따라서 또 연합을 또 더 돈독히 하려고 하는 부분과, 그리고 하나 더 보게 되면 이제 약간의 소외된 국가나 경제적으로 좀 힘든 국가들에게 또 여러 가지의 인프라 지원에 대한 그런 또 출범을 좀 하려고 하더라고요. 좀 비슷하게. 그러니까 일 대일로에 따른 여러 가지의 상품이 있었는데 그걸 에이아이아이비를 통해 가지고 자금을 좀 융통을 하고 그런 형태로 진행을 했었, 했었으나 신흥국들이 그거에 따른 자금에 대한 그런 유동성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대금 지급이 안 되면서 오히려 해당에 있는 자원을 갈취해 갔다라는 부분으로 오히려 좀 난색을 표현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오히려 이제 미국의 그 부분을 어느 정도 역이용을 해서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더 합리적으로 할 것이다. 그래서 연합체계를 만들어서 해당 있는 지원금을 주면서 인프라도 같이 키워주면서 우리가 그렇게까지 양아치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도 했기 때문에 적절하게 원자재 부분을 많이 갖고 있는 국가들, 그러니까 월, 어떻게 보면 원료 부분이죠. 그 측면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좀 개입과 지원을 좀 해줌으로써 다시 한번 원자재 부분에 대한 안정화로 인해서 실제 물가에 따른 어, 측면이 얼마만큼 또 어, 지표로 변화를 줄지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뭐 요렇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해요. 간단하잖아요. 여러분들 지갑이 좀 두둑해. 그러면 이거 뭐 갑자기 뭐도 좀 사고 싶고 저것도 좀 사도 뭐 문제가 없잖아요. 돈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근데 지갑이 얇아. 그러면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잘 안 쓰려고 하겠죠. 힘드니까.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돈이 어느 형태로 좀 많이 풀리고 있냐, 유지가 되냐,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풀리는 것보다 유지냐 아니냐, 이거가 중요한 거죠, 올해가. 그리고 그걸 스타트를 끊는 동시에 침체기가 상당히 길다라는 걸, 그걸 무조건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